바다가 누구의 것이냐? 인간의 것이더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라. 바다도 그분의 것이다. 고래들에게 상어에게 준 것도 아니다. 뭇 생명의 근원 안식처 되게 함이라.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분의 것이라. 후쿠시마 핵폐수로 생명의 바다를 죽이지 마라. 바다가 누구의 것이냐? 인간의 것이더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라. 바다도 그분의 것이다. 고래들에게 상어에게 준 것도 아니다. 뭇 생명의 근원 안식처 되게 함이라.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분의 것이라.
후쿠시마 핵폐수로 생명의 바다를 죽이지 마라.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분의 것이라. 후쿠시마 핵폐수로 생명의 바다를 죽이지 마라. 두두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